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애플부터 보실게요. 자, 요번 하락에 애플이 조금 영향이 가장 크거든요. 갭하락은 크게 났고 역시 갭하락 또 갭하락 이렇게 돼서 도지가 이틀 연속 떴습니다. 자, 애플 주봉이거든요. 자, 추세선을 뚫고 위로 올라갔다가 장대 양봉이 있었던 기준봉이 여기 떴죠. 첫 번째 기준봉, 두 번째 기준봉. 두 번째 기준봉의 중간 부분에 지금 딱 걸쳐 있습니다. 그 정도의 좀 지지를 다시 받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무너지고서 밑으로 내려가서 끝난다면은 추가 하락이 되기 때문에 좀 증시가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요거 지지받고 요 정도에서 버티고 끝난다면은 그래도 아직 증시 상승은 지속된다 할 수도 있고요. 자, 애플이 안 좋기 때문에 나스닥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애플이 먼저 반등을 해줘야 됩니다. 자, 기준봉 매매 기법에서 장대 양봉, 기준봉의 중간선을 깨지 않고 종가로 깨지 않고 끝난다면은 상승 랠리가 계속될 수 있다. 이게 60%의 상승 확률이죠. 장대 양봉의 윗부분을 깨지 않고 지지받고 그 정도 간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상승에 계속되는 신호고요. 이거는 첫 번째는 졸라매매 기법. 5일선 위에서는 매도하지 않는다. 자, 일봉만이 아니라 주봉에서도 이게 결정이 됩니다. 애플 오늘 어떻게 결정되는지 볼게요. 자, QQQ 보실게요. 역시 갭하락, 갭하락, 갭하락. 자, 주봉에서도 올라갔다가 옆으로 횡보했다가 기준봉이 하나 떴죠. 기준봉의 중간선, 중간선보다 약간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면 다음 주도 추가 하락이에요. 근데 오늘 금요일까지 오늘 좀 올라서 좀 상승해서 끝난다면 밑꼬리가 좀 달리겠죠. 그러면 중간선을 좀 깨지 않고 버티면서 다음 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끝나거나 뭐 좀 더 밑으로 내려가서 끝난다면은 다음 주 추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일봉에서만 보지만 주봉에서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주봉에서 보는 게 전체적인 흐름, 다음 주 예상 이런 거에 가능합니다. 제가 거의 다음 주 미증시 전망할 때도 거의 주봉으로 많이 분석을 하죠. 자, 반도체 SOXX 보실게요. 자, 적삼봉 올라갔다가 옆으로 횡보했고, 그다음에 장대 양봉, 기준봉이 떴고 올라갔다가 좀 내려왔죠. 지금 기준봉의 중간선까지 밑으로 내려온 상태고요. 밑선까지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밑선이 깨지면 완전히 붕괴됩니다. 밑선 깨지면 그냥 추가 하락입니다. 밑선은 반드시 지켜줘야 할 자리고요. 반도체 밑꼬리가 좀 있는 거 보니까 좀 반도체는 조금 반등을 해줘야 할 상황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 주봉 보여드릴 테니까 자, 중간선을 지키는지 한번 볼게요. 자, 만약 중간선을 지키면서 반등을 해준다면 다음 주도 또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파이, S&P 500 스파이 보실게요. 자, 쭉 올라가다가 기준봉 좀 장대 양봉 정도 떴는데 그거의 중간선까지 아직 내려오진 않았어요. 따라서 S&P 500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요. S&P 500을 기본으로 하는 그 공포탐욕 지수도 이렇게 내려오지 않았죠. 자, 엔비디아 주봉 보시면 장대 양봉, 기준봉, 또 장대 양봉, 기준봉, 거기에 중간선을 그래도 지키면서 깨지는 않았죠. 종가상으로 주봉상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내려가지 않았어요. 자, 이거 보고서 엔비디아는 버틸만 한 거고요. 일봉상 보셔도 뭐 잘 진행되고 있죠. 요 선을 깨지 않고 지금 다시 약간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자, 마소 일봉이죠.
약간 흘러내리고 있는데 주봉으로 보실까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장대 양봉 기준봉의 맨 윗부분을 깨지 않고 그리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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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자, 이거 지금 종가상으로 지금 약간 깨졌는데 아직 주봉 오늘 마지막 날이죠. 그래서 오늘 약간 반등해서 끝난다면 좀 지켜주고 끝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켜줬다면 뭐 다음 주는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더 밑으로 내려가면서 종가로 끝난다면은 다음 주에 추가 하락될 확률이 있겠죠. 자, 오늘은 제가 기준봉 매매 기법에 전에는 계속 일봉만 말씀드렸는데 주봉상으로 보는 거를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봐서는 저는 애플보다는 마소가 좀 더 매력적인 상황이 현재 모습이에요. 자, 마소와 자, 금방 보여드리는 엔비디아 요 두 종목이 현재 조금 잘 버티곤 있죠. 만약에 다음 주에 상승한다면 요 두 종목이 상승을 좀 이끌 수 있는 느낌입니다. 자, 테슬라 보실게요. 자, 테슬라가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있죠. 내려오는 추세선에 지금 지지를 다시 한번 받고 있습니다. 232, 그 다음에 246 요 사이에서 많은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여기 좀 매물이 많아요. 그리고 요 내려오는 추세선을 좀 지지를 받는 느낌, 요 정도에서 또 매수 세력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지받고 좀 도지 형태로 끝난 모습이에요. 자, 크게 보시면 저가가 좀 약간 전날보다 높아진 모습은 있습니다. 한 2%까지 올라줬다가 약간 다시 약간 밀린 모습이고요. 시간외로 좀 약간 좀 더 상승하고 있는 모습. 하여튼 요 자리는 뭐 손절을 각오하고라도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저도 현재 좀 800만원 정도 TSLT 2배수로 들어간 상태이고요. 자, 주봉에서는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은 보이고 있고요. 맞고 좀 떨어졌기 때문에 뭐 그래도 주봉상 21선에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좀 강하게 올려야 되는 날입니다. 테슬라는. 하여튼 매력적인 현재 자리는 맞습니다. 자, 요 추세선을 뚫고 뚫고 그 다음에 지지받고 지지받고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자, 그리고 약간 안전마진 형태로 202선이 밑에 지금 빨갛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51선도 거기에 있고 가장 지지가 많았던 232 정도가 지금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가더라도 매력적이에요. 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온큐가 약간의 반등이 좀 있었고요. 전 어저께 약간만 좀 추가 매수가 좀 들어갔었죠. 자, 이유도 말씀드렸습니다. 202선이 밑에 있기 때문에 202선 지지를 좀 받을 것 같다. 자, 팔란티어 보실게요. 자, 팔란티어도 약간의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위에 있는 요 선이 16.5달러 요 선이 조금 저항으로 다시 작용할 것 같아요. 좋지는 않습니다. 자, 주봉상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 기준봉이죠. 요거의 중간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번 주 요 캔들은 좋지는 않아요. 저번 주까지는 요거 지지만 받는다면은 뭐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중간선을 깨지 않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현재 상태가. 자, TLT 보실게요. 요 추세선도 뭐 오늘 보여드린 선이 아니죠. 계속 보여드렸죠. 자, 요거 맞고 떨어질 확률이 좀 있다. 좀 저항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역시 맞고 떨어진 모습이에요. 자, 근래에 장대 양봉이 있었는데 그거의 중간선, 아직 중간선을 깨지 않고 아직 버티고는 있죠. 자, 일봉상으로 보시면 자, 추세선에 좀 맞고 떨어진 모습이 좀 있고요. 자, 21선도 약간 이탈한 모습이고요. 자, 여기 부분에서 약간 멈췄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는 좀 내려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51선이 올라오고 있고 121선하고 지금 골든 크로스 되기 때문에 받치는 모습이 있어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뭐 완전 thank you인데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전에 조금 반등할 것 같아요. 자, 요번 하락이 조금 더 내려와 준다면은 추가 뭐 매수 생각하고 또 있습니다. 근데 자리를 줄지 모르겠어요. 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뭐 계속적으로 홀딩이죠. 굳이 뭐 매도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 월봉상 보셔도 자, 장대 양봉 두 개 떴죠. 자, 두 번째 장대 양봉의 중간선도 아직 깨지 않고 윗부분이기 때문에 뭐 아직 뭐 괜찮습니다. 적삼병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조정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해 볼게요. 나스닥 QQQ 주봉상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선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위로 올려주면은 뭐 지지를 받으면서 어느 정도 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까지 무너진다면 추가 하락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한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올려줘야 하는 날이고요. 상승을 시켜줘야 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이 올리냐 내리냐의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 51%라도 약간 오늘 올 것 같은 가능성을 보고는 있는데 오늘까지 떨어뜨리면 약간 무너지는 느낌이라 큰 뭐 악재가 아닌데 많이 내리는 느낌이에요. 전 현재 가장 매력적인 건 테슬라기 때문에 테슬라만 현재 차트 모습에서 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탐욕이고요. 서학개미 분들의 순매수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달리는 거북이님, 마피티하고 장관님 각각 슈퍼챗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장관님과 커피와 케이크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지금 14,900명대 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구독자 1000단위가 넘어갈 때마다 약간 구글에서 많이 좀 뿌려주더라고요. 오늘 좋아요 누르신다면은 15,000도 훌쩍 넘고 좀 더 여러 사람들에게 확산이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